네, 로브 앞 여밈 요 고리 만드는 거 알려드릴게요. 요 보면은 이제 로브는 보통, 어, 앞에를 뭐 여며서 입지는 않는데 그래도 여밈이 있으면 좀 편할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서 이렇게 끈을 이렇게 달아줬고요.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리본으로 이렇게 묶어서 모양으로 이렇게 여밈을 해줘서 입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어, 요걸 만들어 놓고 그냥 여미지 않고 이렇게 풀어서 입어도 약간 멋을 좀 디자인 요소로 요거는 옵션으로 이제, 어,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원단에 보면은 이제 원단은 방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원단의 방향은 식서 방향, 푸서 방향, 이렇게 사십오 도 바이어스 방향이 있는데, 어, 사십오 도 이 바이어스 방향은 원단에서 가장 많이 늘어나는 방향이에요. 지금 만들려고 하는 띠도 바이어스 방향으로 재단을 해서 그렇게 해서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원단을 이렇게 이제 원단이 이렇게 직사각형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이제 식서, 그리고 가로가 푸서, 그리고 이렇게 사십오 도 각도 요 방향이 바이어스 방향입니다. 그래서 식서는 가장 안 늘어나는, 원단을 만져보셨을 때 가장 안 늘어나는 방향을 식서 방향이어서 보통은 이제 이렇게, 어, 옷을 만들 때 이제 우리가 로브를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옷의 세로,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옷의 세로 부분을 보통 식서 방향으로 많이 두고 이제 재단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바이어스 방향, 그래서 선생님들의 원단을 이렇게 놓고 한번 만져보세요. 그러면 가장 많이 늘어나는 방향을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그 방향대로 해서 폭은 한 삼 센티미터 정도로, 음, 이렇게 선을 먼저 긋고 이렇게 재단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길이는 한, 요거는 이제 개인 취향인데 좀 길게 하고 싶으시면 삼십오 센티미터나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하셔, 짤, 이제 하셔가지고 나중에 너무 길다 싶으면 자르시면 되니까 일단 넉넉하게 길이는 한 사십 센티미터로 하고 폭은 삼 센티미터로 이제 그거를 자르는 거예요. 바이어스 방향으로. 저는 이렇게 잘라왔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자르면 이게 바이어스 방향이라 이제 잘 늘어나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이제 반으로 접어서 일단 다려왔어요. 그 다음에 다린 다음에 요 바느질할 선을 이제 요 초크로 이렇게 그려왔는데요. 요 폭은 영 점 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영 점 오 되는, 요까 이렇게 접었을 때 요 골선 되는 부분에서 위로 영 점 오 정도 되는 부분을 이렇게 쭉 선으로 바느질 선을 초크로 그려왔습니다. 그리고 양 옆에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여기는 한 일 센티미터 정도, 그리고 여기 옆에도 한 일 센티미터 정도 해서 이렇게 영 점 오로 갔다가 쭉 한 여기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여유를 두고 위로 좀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이시나요? 여기 일 센티미터 정도 폭으로 해서 쭉 내려와서 이제 영 점 오 간격으로 쭉 선을 그어준 다음에 여기 끝에도 한 오 센티미터 정도를 남겨두고 일 센티미터 남, 그 위까지 이제 바느질 선을 이렇게 그려줬습니다. 그래서 바느질은 굉장히 촘촘한 이제 홈질로 할 거고, 무조건 세네 땀에 한 번씩은 박음질로 해서, 어, 촘촘하게 바느질을 해서 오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아까 바느질 선 그어준 대로 이렇게 촘촘한 홈질을 해왔고요. 그러면 여기 구멍으로, 지금 요 구멍으로 요 원단을 뒤집어서 동그란 끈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 전에 좀 바늘이, 굵은 바늘이 집에 있으시면 요 굵은 바늘에 바-, 실을 두 줄로 이렇게 꿰서 두 줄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이렇게 매듭을 짓고 끝에는 그래서 두 줄을 만들어줘서 끝부분에, 어, 조금 이제 원단이 빠져나오기 쉽게 여기 끝부분을 이렇게 사선으로 네, 잘라줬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끝부분에 이제 실을 그 구멍으로 통과해서 잡아당기면서 이거를 뒤집어 줄 거기 때문에 실이, 어, 튼튼해야 돼요. 중간에 끊기면 이제 골치가 아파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여기 매듭을 한 세네 번 정도, 아, 되돌아받기를 세네 번 정도 해서 매듭을 단단하게 해주고, 이 바늘 귀를, 예, 바늘 귀를 이렇게 넣어서 이제 실을 빼줍니다.
실이 빠졌으면은 요 구멍으로 이제 원단이 들어가게끔 만들어주고 살살살살 당기면 이제 뒤집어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이제 잘 안 뒤집어진다 그러면 요 우리가 이렇게 꼬매준 고 남은 요 시접 부분을 좀 잘라주셔도 되세요. 짧게 잘라주시면 뒤집을 때 조금 더 편하게 뒤집으실 수가 있습니다. 처음 부분은 이렇게 구멍에 원단을, 그 끝에 원단을 조금 이렇게 손으로 넣어주고 이렇게 조금 더 당겨주고, 그래서 요거는 절대 급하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실이 끊어지거든요. 그래서 살살살살 이렇게 당겨주면은 이렇게 지금 원단이 이제 들어갔어요. 구멍 속으로. 그러면 요 밑에 원단을 여기 시접분을 잡고 이렇게 당겨주면은 이렇게 부드럽게 빠져나오거든요. 절대 세게 당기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원단이 이렇게 나오죠. 뒤집어져서. 그리고 요런 끈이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옆에 우리가 시, 그 좀 넓은 부분은 이렇게 자르고 요런 끈이 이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옷에 보시면은 한쪽은 이렇게 끈이 길게 달려있고 한쪽은 그 끈을 이제 걸 수 있는 요 고리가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요 지금 요 끈에서 고리가 될 부분을 살짝 조금 이렇게 한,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사, 오 센티미터 정도를 미리 이렇게 확보를 해주고 나머지는 이제 옆에 고리 끈으로 예, 이용을, 그 활용을 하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요 끈의 그 끝에 마무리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끝은 저희가 그 이제 가위로 잘랐기 때문에 이렇게 올이 풀리거든요. 요 고리 자체는 사실 로브에서 없어도 되는데 약간 디자인 요소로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 옵션이에요. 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여기 끝에를 한 일 센티미터를 이렇게 접으세요. 그리고 집에 혹시, 어, 색실 같은 게 있으면 색실로 뭐 포인트로 어차피 요건 하는 거니까 색실로 하셔도 되고, 없으신 분들은 제가 보내드린 실을 두 줄로 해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잘라, 그 삼십, 한 육십 센티미터를 잘라서 두 줄로 이렇게 매듭을 져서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끝부분을 이렇게 접고 요 사이에 실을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그럼 매듭은 요 안으로 들어가겠죠? 그러면 이렇게 한 일 센티미터 정도를 접고, 아, 요 실이 통과하는 위치는 한 요 일 센티미터에서 약간 아랫부분, 네, 요 아랫부분으로 해주시면 되고, 요 실을 이렇게 돌돌돌돌 이제 감, 감, 이제 감아서 요 올이 풀리는 요 부분을 이제 다 감싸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어떤 뭐, 어, 특별한 뭐 방, 기술이, 아, 뭐 정해진 방법이라기보다는 제가 어느 옷가게에서 이제 봤던 건데, 그 사장님은 이런 식으로 고리를 만들어서 옷에 약간 디자인 요소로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걸 보고 와서 한번 따라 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할 때는 조금 당겨가면서, 네, 실을 살살 당겨가면서 이렇게 해주면 좀 깔끔한 그런 모양이 이제 나옵니다. 그러면 끝에서는 이제 이렇게 통과를 해주면 실이 이제 고정이 되고요. 매듭을 지면 이제 겉에서 보이니까 이렇게 그냥 통과를 해주는 거예요. 실이 이렇게 이제 나와, 나오면 반대편에서 요로 이렇게 통과. 그러면 매듭이 저절로 이렇게 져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마무리는 이렇게 실이 나왔으면 요, 요 실 지금 돌돌 감아주는 부분을 이렇게 통과. 이런 과정들을 몇 번만 해줘도 이제 매듭을, 매듭 짓는 이제 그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럼 여기 이제 자르시면 돼요. 자, 그러면 한쪽 끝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예쁘죠? 그러면 반대편도 한번 해주겠습니다. 반대편은 다른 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요 형광색으로 해볼 건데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실은 청바지 같은데 이렇게 보면은 그 스티치 들어가 있잖아요. 주황색 막 이런 걸로. 그래서 요거는 스티치사예요. 그래서 일반 우리가 쓰는 면사보다는 이제 좀 많이 두껍습니다. 그래서 요런 이제 모양 낼 때 그 스티치 모양 내거나 땀 모양 낼 때 어, 쓰면은 어, 좋은 그런 실입니다. 이렇게 똑같이 요 끝부분도 바늘, 아, 아니, 한 일 센티미터 정도를 접고 그 사이에 이렇게 실을 매듭을 져서 두 줄로 한 다음에 매듭을 져서 이제 통과를 시키고 요거를 이렇게 요 올이 풀린 부분을 이제 실로 돌돌돌 감아서 이제 마무리를 감싸서 이제 마무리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요거 할 때는 실을 좀 당겨가면서 해야 모양이 좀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나왔으면 여기를 꽉 잡고 여기 가운데 정중앙을 찔러서 바깥으로, 반대편으로 나와서 이렇게 당겨주면 이제 매듭을, 매듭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 번 하면 좀 심심하니까 한 번 더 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왔으면 아랫부분으로 넣어서 이렇게 빼주면 네, 이게 좀 음, 손으로 안 될 때는 이런 펜 같은 걸로 이렇게 눌러주면은 바늘이 좀 잘 빠지겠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매듭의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양옆에 이제 좀 약간 뚱뚱하게 되긴 했는데 이렇게 모양을 이렇게 내줬어요. 고리 모양을. 그래도 예쁘죠? 네, 요거를 이제 옷에 요 그 고리랑 해서 달아줘 볼게요. 자, 이제 고리를 달아주는 위치는 이렇게 옷을 봤을 때 이렇게, 어, 옷을 아래다가 이렇게 놓았을 때 오른쪽에 오는 부분에 이제 고리를 달아줄 거고요. 그 다음에 왼쪽엔 요 끈을 달아줄 거예요. 그래서 위치는, 어, 이렇게 로브를 보시면 우리 로브가 앞에가 약간 요렇게 되어 있잖아요. 곡선으로. 그러면 여기서 약간 튀어, 튀어나온 부분, 그 부분이 약간 옷의 그 중심이 될 거예요. 그 부분에 이제 달아주는 걸로 하는데, 이거는 뭐 각자 입어보시고 적당한 위치에 달아주시면 되세요. 저는 지금 일단 로브는 다 달려 있어가지고 제가 가지고 만든 로브는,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저고리 모양의 자켓인데 거기다가 한번 달아줘 보려고 네, 이거를 갖고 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같은 로브 비슷한 건데 얘는 이제 깃이 있어서 네, 약간 다른 디자인이에요. 자, 그러면 일단 뭐 끈은, 음, 이렇게 한 뭐 중, 중앙으로 해서 달아줘도 되고, 아니면 이제 조금 한쪽은 길고 한쪽은 좀 짧게 뭐 그렇게 달아줘도 돼요. 그래서 저는 그 한쪽은 좀 짧고 한쪽은 길게 약간 언밸런스해서 달아줄 거고, 그 끈은 이렇게 해서 그냥 요 정중앙에 그냥 되돌아박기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손바느질로 내가 직접 옷을 만든, 만드는 거는 내 맘대로 좀 다양하게 여기에, 어, 자, 나의 이제 창의력이나 상상력을 좀 발현을 해서 만들 수 있다라는 이제 좀 장점이 있으니까 여러분의 취향대로 뭐 실도 만약에 좀 집에 색실 같은 게 있으면 그런 것도 좀 넣어서 좀 약간 알록달록하게 그렇게 만드셔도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우리의 그 로브는 화-, 원단이 화려하니까 네, 뭐 좀 티는 안 날 것 같은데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의 개성을 담은 옷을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쪽 그 끈은 이런 식으로 그냥 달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에 이제 고리가 달아져야 되는 부분. 고리도, 자, 그러면 고리는 네. 아, 이거 제가 이제 처음에 만들었던 로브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고리를 이렇게 달아줬으면, 아, 끈을, 그러면 고리는 그 반대편에 이렇게 그냥 안 보이게, 아, 안에서 안 보이게 고리를 이렇게 넣고 여기서 되돌아박기로 이렇게 고정을 해줬습니다. 그러면 뭐 요거는 고리는 이제 약간 그 지금 한 끈은 약간 장식의 그런 요소기 때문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풀어서 그냥, 음, 입으셔도 되고, 이제 막 바람이 많이 불고 막 그럴 때는 요 끈을 요 고리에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만 해도 안 풀려요. 아니면 이렇게 한 번 정도 뭐 접고, 끈을 길게 하셨다면 뭐 리본으로 이렇게 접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약간 살짝 여며서 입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예, 저는 로브에 요 고리까지 한번 만들어서, 아, 해서 만들어 봤고요. 자, 그러면 요 고리까지 이제 해서, 어, 로브 만들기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모두 천천히 완성하셔서 올 여름에 시원하게 입고 다니시기를 바라고요. 다 만드시면 완성샷, 뭐 착샷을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또 앞으로, 어, 이어, 이 패키지를 이어가는데 힘을 얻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모두 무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네, 패키지 신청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